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competition shooting을 처음 하신 분들한테 제 생각에 어쩌면 Canik보다 더 좋을 수 있는 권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Springfield XD-M Elite죠. Full size고요. 네, 리뷰를 하면서 Canik보다 더 좋은 점들을 몇 가지 얘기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사격을 해보면 정말 좋은지 안 좋은지는 알 수 있겠죠. 네, 척 보면 Canik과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죠. 보면 사이즈도 거의 비슷한데 Canik보다는 조금 더 크고요. 하지만 척 봤을 때 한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것은 이 Springfield가 손잡이는 상당히 크고 좋은 반면에 이 텍스처가 없어서 약간 미끄럽습니다. 네, 둘 다 striker fire 권총이지만 Springfield는 이 grip safety가 이 뒤에 있죠. 그런 반면에 Canik은 없습니다. 네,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 front sight 보면 둘 다 fiber optic이지만 Springfield 게 훨씬 더 잘 보입니다. And the magazine, Springfield holds nineteen rounds, whereas Canik holds eighteen. 네, 또 이 mag well가 Canik에 비해서 훨씬 더 크죠? 해서 집어넣기 훨씬 편합니다. 네, 먼저 총알 없는지 확인하고요. 총 없습니다. 네, 이 권총은 competition 위해서 만든 총이고요. MSRP 가격은 육백칠십사 불이지만 육백 불 줬다고 합니다. 한 육십팔만 원 정도 하겠죠? 가격 대비 상당히 좋은 권총인 것 같고요. 네, 총의 전체 길이는 팔 점 삼 인치고요. 총의 높이는 오 점 팔칠오 인치입니다. 또 총류 길이는 오 점 이오 인치이기 때문에 이 정확성에 도움이 될 거고요. 또 이 슬라이드 위에는 커팅을 했기 때문에 총의 무게를 낮췄고요. 이 총의 전체 무게는 삼십 온스라고 합니다. 이 사이즈 보면은 앞에는 fiber optic 사이즈로 상당히 잘 보이고요. Rear sight는 교정이 가능합니다. 또 오른손 왼손 다 쓸 수 있게 action release나 slide hold 버튼 양쪽에 다 있고요. Magazine release도 양쪽에 다 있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rip safety가 있죠. 그래서 이 grip safety는 뭐 없는 것보다 더 좋지만은 안전하시려고 하면 thumb safety가 더 좋습니다. 또 이 mag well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시합할 때 큰 도움이 되겠죠. 이 탄창은 열아홉 발짜리고 얼마나 잘 들어간지도 볼 겁니다. 근데 이 grip safety 안 눌리면 액션이 안 움직이죠. 네, 방아쇠 한번 볼까요? 네, 약간 pre-travel 있고 약간 무겁죠? 리셋 한번 볼까요? 아주 괜찮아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삼 파운드하고 십일 점 팔 온스죠? 괜찮습니다. 키로수를 보면 일 점 육구 킬로미터입니다. 무게 재볼까요? 네, 탄창 없이 일 파운드하고 십 점 이 온스입니다. With a magazine. 네, 일 파운드하고 십삼 점 팔 온스죠? 거의 삼십 온스죠? 아주 좋아요. 얼마나 잘 들어간지 보죠.
나인틴, 열아홉 개죠? twenty, no. 이십 개는 안 됩니다. Wow, it took twenty. 네, 억지로 집어넣으니까 스무 발까지 들어가죠. 그러면 스무 발 더하기 한 발이 됩니다. 정말 많이 들어가죠? 네, 먼저 이십오 야드에서 정확성을 좀 확인하고요. 드레인에 가서 steel 타격과 방어 사격 좀 해보죠. 이십오 야드죠. 다섯 발을 오른쪽 위 타겟에 쏘겠습니다. 네, 방아쇠는 약간의 pre-travel가 있지만 실제 괜찮고요. 제 손이 큰데도 이 그립은 상당히 큽니다. 약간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 슬라이드 앞에 무게를 빼기 위해서 이것을 커팅해서 그런지 muzzle flip이 좀 있습니다. 네, 첫 발은 거의 가운데 맞았는데 나머지 네 발은 약간 높게 맞았죠? 해서 약간 밑으로 다섯 번 더 쏴보겠습니다. 어? Let's take a look. 한번 볼까요? 네, 마지막 다섯 발은 괜찮았고요. 지금 총 다섯 발은 검은 거 안에 들어갔고 다섯 발은 검은 거 약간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이십오 야드에서 open sight까지 이 정도 쏠 수 있다고 하면 실제 잘 맞는 겁니다. twenty-five yards. 네, 첫 발이 여기서 상당히 좋았는데 그 후로 약간 나갔죠? 하고 마지막 다섯 발은 실제 잘 들어왔습니다. Open sight까지 이 정도면 정말 괜찮아요. 네, 이젠 드레인들 가볼까요?
네, 제일 먼저 십 야드에서 다섯 번 연속 발사 해보겠습니다. 네, 마음에 들어요. 네, 이번엔 제가 얼마나 빨리 dry and fire 하시는지 보죠. Stand by. one point four two seconds. Stand by. one point two five seconds. Stand by.
one point two one seconds. 네, 처음 쏜 거 치고 시간 괜찮죠? Make it safe. 네, 삼백육십 도 사격장이고요. 표적은 네 개 다 double tapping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죠. Stand by. Make it safe. Safe. That was four point two zero seconds. 네, 표적 한번 보죠.
오케이, first target. 오, 두 개 다 bullseye죠? 아주 좋아요. Second target. 네, 두 번째 것도 아주 마음에 드네요. 네, 세 번째 것도 두 개 다 검은색이 들어갔죠? 네, 네 번째 거 다 검은색이 다 들어갔습니다. 네, 스프링필드 제 개인적인 경험은 아주 좋습니다.
네, 스프링필드 엑스엠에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가격 대비 상당히 좋은 권총이고요. 이 총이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다는 것에 대해서 약간 놀랐습니다. 사실상 제가 보기에는 사격 시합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한테는 가장 좋은 권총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또 이 rear sight를 교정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또 탄창의 총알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실제 기본적으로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사서 시합을 시작해도 괜찮은 권총입니다. 제가 그러면 단점이 뭘까요? 제 생각에는 이 위에 슬라이드에 워낙 큰 구멍을 뚫어놔서 총은 가벼워져서 사격할 때 오래 들고 있긴 편하지만은, 하지만 사격할 때 muzzle flip이 좀 있죠? 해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요. 또 이 그립을 잘 잡아야 됩니다. 또 이 그립을 보면은 상당히 커요. 제가 큰 손을 가졌는데도 이렇게 잡으면은 아주 자리가 넉넉하고요. 또 아주 편안합니다. 하지만 손이 좀 중간 사이즈나 작은 손을 가지신 분들은 이 그립이 너무 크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그립에 텍스처가 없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미끌미끌하죠. 그래서 꽉 잡기 좀 힘든데 이 그립에도 텍스처가 있는 걸 뭐로 부착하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거 외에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Attack to Defend 감사합니다. See you later.